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 중개 구해줘 공장 TV입니다. 오늘은 수도권 최대의 자원순환시 관련 시설로 허가받은 공장으로 대규모 폐기물 재활용 공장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계획관리지역의 6,000평의 대규모 공장으로 각종 인허가와 함께 설비까지도 포함된 매물로 향후 미래 산업가치가 높은 공장입니다. 두 개의 부지와 함께 건물은 3개 동으로 지어진 공장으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화성시 마도면 송정리에 위치해 평택시흥 고속도로와 수도권 제2순환도로와 인접해 서울을 비롯한 경기 전 지역으로의 물류이동 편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주변으로 송산그린시티, 반월 특수지역개발구역 CY 단계 포함 K-반도체 벨트 등 대규모 도시개발이 진행 중으로 지속적인 개발 및 인구 증가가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해당 매물은 두 개의 부지로 A부지는 4,043평의 건물 3개 동이 들어서 있으며 B부지는 2,024평의 현재 제조업 건축허가 완료되어 있으나 자원순환시설로 허가 변경 중에 있습니다. 건물은 총 3개 동으로 전체 자원순환 관련 시설, 폐기물 재활용 시설로 등록되어 있으며 A동은 공장동으로 1층 953평, 2층은 사무실로 39평, 3층은 기전실로 44평의 큰 규모의 공장입니다. 건물 B동은 1층 연구소, 식당, 화장실 및 계단실 등을 갖춘 곳으로 면적 149평이며 2층은 사무실과 직원들의 숙소로 이용될 기숙사와 탕비실 등을 갖춘 148평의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물 시동은 창고동으로 단층이며 77평입니다. 각 건물 내부 층고는 9m에서 13m까지 상이하며 전력은 전체 3000kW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스프링쿨러 700개를 비롯해 내부 설치된 각종 조명 및 전기배관 등은 모두 화재와 폭발도 견딜 수 있는 방폭 소재로 시공되었으며 건물 자체 방폭 건물로 위험물 제조시설을 운영도 가능하며 화재 시 내화가 가능하도록 안전 설계되어 있며 나연 설비까지 갖춘 공장입니다.
송산그린시티 반월특수지역 개발구역 앞쪽에 위치한 대규모 공장으로 향후 개발 호재가 많은 곳으로 많은 사업체가 들어설 예정으로 다양한 산업과 그에 따른 인구 증가로 인해 지가 상승 효과가 기대되는 곳입니다. 현재 설치된 설비 또한 폐타이어나 폐플라스틱 등을 열분해 처리 과정을 거쳐 재생카본, 타이어 오일, 강철 와이어 등으로 재활용되는 산업시설을 갖추고 있는 곳으로 갈수록 생산자 재활용 EPR 제도의 의무화가 중요시되는 시기에 앞으로 더욱 가치가 높아진 사업으로 고평가되고 있는 시설입니다. 이번 매물은 관련한 다수의 특허권과 영업허가증, 각종 설비 및 실제 사업체 운영에 필요한 모든 지원까지 포함된 매물로서 단순 공장이 아닌 미래를 위한 지속적인 성장까지도 포함된 우량 매물입니다. 반월특수지역 개발구역에 인접해 있으며 송산마도 IC와 2km 이내에 위치해 있어 고속도로 이용한 경기전 지역으로의 물류이동 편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시흥, 안산, 광명 등에서도 이전이 편리한 입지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외부 유류탱크 100톤과 내부의 열분해 시설을 포함해 매매 가능하며 필요 없을 시 철거 가능합니다.
매매는 전체 매매와 부지별로 매매 가능하며 A부지 4043평과 건물을 포함한 매매 가격은 230억 원이며 B부지 2024평은 70억 원이며 전체 매매 가격은 300억 원으로 자세한 내용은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성부동산중개 구해줘 공장 TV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